로마서 6장 1절부터 11절, 봉독 1절부터 4절까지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잘 오셨습니다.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세례식과 성찬식이 있는 아주 복된 주일인데, 모든 순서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6장을 이해하기 위해서 5장의 내용을 잠깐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책 보시면 로마서 5장 8절 한번 보시겠어요? 5장 8절. 5장 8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교회를 한 1년 이상 다니신 분이라면 아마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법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시점이 언제냐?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다. 그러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시점이 언제입니까? 우리가 예배 생활을 하고 헌금 생활을 하고 기도 생활을 하기로 작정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을 때가 아니라 죄인이었을 때, 아무런 가치가 없을 때, 그냥 보기만 해도 이쁘지가 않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고 그 사랑을 이루어내셨다. 5장 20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5장 20절. 5장 20절 뒷부분에 그러나 이렇게 시작하죠. 20절 뒷부분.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죄의 크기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더 큰 거예요. 우리의 죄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압도하고 덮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내셨다라고 성경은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은혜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이죠. 예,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은혜를 우리가 찬양하는데, 이런 말씀을 딱 들으니까 당시에 사도 바울이 어떤 공격을 받았냐면 그게 6장 1절이에요. 6장 1절 보십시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뭐라 공격했냐면, 율법 지켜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야? 이쁜 이쁜 행동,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 생활도 하고 헌금 생활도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야? 에이, 그러면 네가 전하는 복음은 율법을 무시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게 만들고 사람을 방종으로 이끌고 갈 수밖에 없어. 이런 공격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 이런 생각을 종종 합니다. 아, 죄를 졌는데도 사랑해 주신다고? 그럼 무슨 생각이 들까요? 그럼 막 살아도 되겠네? 그럼 또 죄 지면 또 사랑해 주시고 더 큰 죄를 지으면 더 큰 은혜를 주실 것 아니야? 이제 막 살아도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저만 해본 것 같은데. <laughs> 그때 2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3절. 왜요? 3절 뒷부분을 보십시오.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쉽게 이 문맥을 설명을 드리면 이겁니다. 은혜라고? 오직 은혜라고? 그럼 대충 살아도 되겠네? 그럴 수 없어. 너 세례 받았잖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는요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이고 인생에 딱 한 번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이 세례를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 큰 시험이 올 때, 죄의 유혹이 올 때 우리는 이 세례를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세례받는 구교선 형제, 그리고 앞으로 세례받을 형제 자매들, 그리고 이미 세례받은 모든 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세례의 의미를 다시 깊이 새기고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세례가 무엇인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세례는 무엇인가 대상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세례의 대상은 누구나 받아야 하지만 아무에게나 베풀지는 않습니다.
세례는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자에게 베풀어집니다. 주님은 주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의 주님, 우리의 왕이라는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서 그분의 통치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게 베풀어지며, 주와 그리스도라고 말, 그리스도는 구원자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 세례를 받습니다. 가끔은 어떤 오해들을 하냐면 세례라는 의식 자체의 효력이 있어서 세례를 받으면 믿음이 없는 사람이 믿음이 생기거나 믿음이 아주 희미한 사람이 믿음이 성장된다라고 생각해서 누구에게 세례를 달라고 하는 경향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례라는 의식 자체의 효력이 있지 않습니다. 세례는 믿는 사람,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그 믿음을 자신의 입으로 고백하고 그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에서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의 형제 자매들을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교회가 그 사람의 신앙생활을 보고 믿음의 고백과 삶을 보고 아, 이 사람이 믿는 사람이다 입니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공표하고 확증하는 의식이 뭐냐면 세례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례받는 교선 형제도 여러분 세례 교육을 충실하게 이렇게 잘 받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례 이제를 베풀지 말지를 결정할 때 믿음의 고백을 하게 했습니다. 물어봤어요. 당신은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느냐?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대답이 너무 빨리 나왔어요. 한 2초 만에 나와가지고 <laughs> 제가 다시 다시 물어봤어요. 다시 물어본다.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느냐? 네, 믿는다라고 고백을 하고 세례를 받게 됩니다. 우리 교수님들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세례 받으신 모든 분들도 다 그 믿음의 고백을 하고 세례를 받으셨죠? 네, 우리가 그렇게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세례의 방식은 보통 이렇습니다. 물을 뿌리거나, 목사가 손에 물을 적셔서 물을 뿌리거나, 아니면 물을 붓거나, 그래서 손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물을 붓거나, 조금 이게 이제 부족한 경우에는 대야로 붓는다고 합니다. 대야로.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laughs> 손으로 할 겁니다. 그리고 좀 더 본래대로 한다면 이제 물에 잠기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강가에 가서 물속에서 머리까지 완전히 잠기는 침례를 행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들은 침례탕을 교회에 마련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탕을 만들어 놓기도 하고, 아니면 세례식 때 바다나 강이나 계곡에 가서 이제 세례를 베풀기도 하고, 아니면 그때 수영장이나 목욕탕을 일시 대관해 가지고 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약식으로 하면 이제 물을 붓거나 손으로 붓거나 뿌리거나 이렇게 하게 됩니다. 실제로 침례를 행하면 의미가 더 확 우리 눈에 보여지게 되겠죠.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면 의식 자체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약식으로 손을 떠서 물에 붓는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러나 의미는 동일합니다. 세례의 의미를 잠깐 소개를 드리면 원래 형식은 물속에 머리까지 잠겼다가 다시 올라오는 거라고 말씀 방금 드렸잖아요. 그게 어떤 의미냐? 물속에 머리까지 팍 잠겼다가 다시 나오는 게 어떤 의미인가? 여러분 6장 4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례는요, 물속에 먼저 들어가는 것입니다. 머리까지 푹 들어가는 거예요. 그 의미가 뭐냐? 옛사람이 죄와 사망 권세에 사로잡힌 옛사람이 죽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속에 수장당하는 것입니다. 죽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 강한 물살에 흘려가는 그 물줄기를 따라서 옛사람은 사라지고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올라와야 되죠. 올라올 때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옛사람이 죽었어요. 딱 올라올 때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선포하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선 형제가 이제 세례를 딱 받으면 물속에 들어가진 않지만 우리가 물을 탁 뿌리고 이제 다시 딱 올라오는 그걸 상상해 보면서 교선 옛사람 교선 형제는 죽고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놀라운 의식이 세례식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물이 탁 부어지는 순간 옛사람 죽는 거예요. 옛사람 구교선은 죽고 새 사람 신교선이 <laughs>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 이러면 많은 분들이 세례를 받으신 거예요. 이 의미가 그렇습니다. 옛사람은 죽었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 사람에게 어떤 은혜가 베풀어지는가? 두 가지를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옛사람이 죽었잖아요. 그럼 옛사람이 죽었으니까 옛사람에 속했던 우리의 삶과 옛사람의 운명에서 해방이 됩니다. 옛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제 나는 더 이상 옛사람의 삶과 그 운명에서 해방이 되고 자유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옛사람의 인생을 한번 요약해 볼까요? 옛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은 인류의 대표였던 아담과 하와의 죄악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태어난다고 말합니다. 창세기 6장 5절 6절에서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을 보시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 땅에 사람을 지으셨다는 것을 탄식하셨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에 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책 고백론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사람이 날 때부터 죄인이라는 것을 무엇을 보냐면 쌍둥이가 있는데 이 쌍둥이가 엄마의 젖을 갖고 막 싸우는 거예요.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는데 이 본성 속에서 먹기 위해서 서로를 밀쳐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 탐욕 때문에 서로를 밀어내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야, 진짜 사람이 날 때부터 죄인이구나라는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 생각뿐만 아니라 이게 성경의 내용이고, 우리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시기심과 이기심과 거역심을 드러내는 자녀들을 보면서 이 말을 공감을 합니다. 그렇게 본성에 따라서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갑니다. 그렇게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죠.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이 우주 만물과 자연 속에, 산과 바다에, 동물들의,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유한함 속에 날마다 보여지지만 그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살아가지만 거부할 수 없지만 죄된 욕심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고 부정하며 하나님을 찾지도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저마다의 꿈을 꾸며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다가 쏜살같이 지나가는 우리 인생의 연한이 끝나는 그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입으로 아무리 그 하나님이 계신다는 증거를 밝히 보면서도 거부했지만 이제는 그 앞에서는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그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양심이 율법이 되어 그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변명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베풀어 주신 수많은 은혜의 기회들을 그날 볼 것이고, 우리는 그 앞에서 변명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심판이 부어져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옛사람의 인생이고 옛사람의 운명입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했어요. 로마서 7장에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한 거예요. 여러분, 이 사망의 운명에서 누가 우리를 건져낼 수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옛사람의 운명에서, 옛사람의 삶에서 우리를 건져낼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세례를 받는 거예요. 이 세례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물이 부어질 때, 좀 더 물속에 잠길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옛사람의 운명에서, 그 영원한 죽음에 들어가야 될 운명에서 완전히 자유롭게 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세례식에 담긴 은혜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한 2학년 때 세례를 받은 것 같아요. 2학년 때 세례를 받았는데 기억에 남는 것이 이겁니다. 세례 교육을 하루 했어요. 하루를 할 때 목사님이 이렇게 교육을 쭉 하신 다음에 뭐라고 <laughs> 말씀하셨냐면, 내일 세례식을 할 건데 목사님이 뭐라고 물어보면 큰 소리로 대답해 해봐. 아멘. 어허, 목소리 봐라. <laughs> 아멘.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배 때, 이제 세례식을 할 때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용도 모릅니다. 그냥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아멘 하면은 목사님 그래요. 성도님들, 이 녀석들 목소리가 이거 갖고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해가지고 다시 한번 한 기억이 있습니다. 이게 한 가지 기억입니다. 두 가지 기억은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세례를 받는데 목사님이 이렇게 물을 이제 붓는 거예요. 손으로. 머리에 물을 붓는데 여러분, 이 물줄기가 타고 뒷목으로 타고 내려갑니다. 옷속까지 들어가면 안 되는데 다 젖는데 차가워. 이 생각을 했던 기억, 이게 두 가지 기억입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세례식을 받는 교선 형제와 세례를 받은 여러분들이 저처럼 목소리 크게 해, 요것만 기억하고 아 차가워 요것만 기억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세례를 받는 건 뭐냐면 이 옛사람의 운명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된다는 놀라운 복음의 순간인 것이죠. 이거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여러분, 우리가 물속에 잠겨서 옛사람이 죽었어요. 그리고 끝나면 됩니까? 이제 뭐 해야 됩니까? 죽었으면 올라와야죠. <laughs> 이제 올라오면 새 사람의 운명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입니다. 믿는 자는 그리스도와 연합됩니다. 오늘 6장 1절부터 보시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합하여라는 얘기가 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분명하게 얘기한다면 새 사람의 운명은 그리스도의 운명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성공하신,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그리스도께서 누리실 그 영광스러운 삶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7절입니다. 7절 한번 보십시오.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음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세례를 받은 새 사람, 믿음으로 세례받는 새 사람은 이제 의롭다 하심을 받습니다. 이 의롭다는 것은요, 법정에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무죄하다, 깨끗하다라는 용어입니다. 여러분, 이제 세례를 딱 받으면요, 죄가 완전히 씻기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교선 형제와 세례받은 모든 성도들을 볼 때 너는 의롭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죽어서 죄값을 다 치렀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죄를 우리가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의로운 사람, 무죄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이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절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뭐가 없어요? 정죄함이 없어요. 왜냐하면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죄값 치렀기 때문에 더 이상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가끔 실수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막 마음이 무너져요. 사탄은 그걸 딱 틈타가지고 우리를 정죄합니다. 그때 무엇을 기억합니까? 나 세례받은 사람이야. 죄 유혹이 올 때, 죄 져도 되겠네? 죄 유혹이 올 때, 죄를 또 범해서 실수해서 넘어졌을 때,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이 들 때, 나 세례받았지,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았지, 그 말 딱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코 정죄함이 없다. 왜? 의롭다 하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기에 누가 정죄하리요? 아무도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6절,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죄에게 노예 삼았던 옛사람이 죽었고 이제는 죄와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진, 이제는 죄와의 관계가 없고 예수님과의 관계만 있는 옛사람으로 살기 때문에 이제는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기억나십니까? 저는 항상 어렸을 때 믿었던 게 뭡니까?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걸 믿었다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수련회 갔다 와가지고 뜨거워지면 야, 이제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겠구나. 3주 지나면 그것 봐, 나는 죄에 싸울 수 없어. <laughs> 근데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믿고 세례받은 사람은 죄와 싸워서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 때 한 수업을 듣는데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떤 이 연세가 좀 한 50대 정도 되신 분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 내가 교회를 너무 일찍 다녀가지고 억울하대요. <laughs> 무슨 말이에요? 교회를 일찍 다녀서 억울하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유롭게 살다가 한 죽기 1, 2년 납두고 예수님 딱 믿어가지고, 지금 약간 웃으시는 분들은 약간 공감하시는 분들 같아요. 1, 2년 앞두고 예수님 잘 믿어가지고 그때 딱 천국 가면 됐는데 이제 와가지고 너무 일찍 믿어가지고 이제 통제받고 제약받고 이렇게 편하게 못 살고 이렇게 사는 게 너무 억울하다, <laughs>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6절. 죄에서 죄의 종노릇에서 자유하게 됐다. 그래서 어쩌라고. 약간 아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근데 여러분, 죄가 뭐예요? 죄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고 마음대로 사는 게 죄잖아요. 그러면 죄에서 해방되어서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건 뭡니까? 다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서 보호받으며 인도함 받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공동체에 속해서 그 은사를 가지고 서로 돕고 사랑하며 모든 은혜를 같이 누릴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그 삶이 더 완성되고 영원토록 지속되는 게 죄에서 벗어난 삶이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죄에서 벗어났다, 이제 죄를 짓지 않는다는 건요, 통제받는 게 아니에요. 다시 전능자의 그늘 아래 들어와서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을, 이제 그 삶을 만끽하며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복음이 어디 있습니까? 이 복을 세례받을 교선 형제와 성도들이 다 받으신 것입니다. 마지막 9절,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이제는 의롭다함도 받았고요. 죄를 짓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죠. 이젠 다시 세례받는 사람은 사망이 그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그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랑 설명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부활하셨어요. 다시 예수님 죽으실 수 있을까요? 모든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고 완전히 부활하신 예수님, 불가능하죠. 그것이 누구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까? 새 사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 적용됩니다. 다시는 사망이 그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날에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 영원토록 살아가게 되는 이 복을 받게 됩니다. 이게 세례 받는, 그리고 앞으로 받을, 그리고 받으신 분들의 인생의 요약입니다. 여러분, 은혜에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리고 물어봅니다. 또 세례 받았잖아. 여러분, 우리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가 죄 유혹이 오거나 사탄의 정죄가 왔을 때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Baptizatus sum. 밥티자, 뭔가 밥 달라는 것 같잖아요. 그런 말이 아니라 baptizatus라는 말은요, baptizatus는 세례 받은 이란 뜻이고 sum이란 뜻은 나는 물결 뭐뭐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baptizatus sum은 뭐냐면 나는 세례받은 사람이다.
야, 여러분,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는 의식인지, 믿음의 의식인지. 죄 유혹이 올 때, 그리고 실수해서 넘어져서 좌절감이 들 때 나는 세례받은 사람이야, 이 말을 하고 루터는 일어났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라틴어로는 못할 것 같죠? Baptizatus sum 못 외우시죠? 그럼 한국말로 하세요. 나는 세례받았어. 나는 세례받았어. 여러분, 이 말씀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